네, 국회로 가보겠습니다. 이완구 국무총리 후보자의 인사청문회 이틀째입니다. 어, 그런데 어제보다 여야의 간극은 더 커진 것 같습니다.
네, 국회 연결합니다. 이경희 기자.
네, 국회입니다.
네, 핵심 증인과 참고인들이 청문회장에 나왔죠.
네, 증인과 참고인 대부분은 분당 토지 매입과 차남 병역 면제 판정과 관련된 인물들입니다. 투기 의혹이 일고 있는 분당 대장동 땅을 이완구 후보자 장인과 같은 시기에 사들였다가 이 후보자 처가에 매도한 지인 강모 씨도 청문회장에 나왔는데요. 투기 목적이 아니었다고 적극 해명했습니다. 그런데 구체적으로 땅을 사고 판 과정에 대해서는 기억이 나지 않는다고 답변해서 야당 의원들과 실랑이를 벌이기도 했습니다. 새정치연합은 오랫동안 공직 생활을 해온 이완구 후보자가 땅과 강남 고급 아파트 등 많은 부동산을 보유할 수 있었던 배경을 추궁했는데요. 이 후보자가 부모님과 처가의 도움을 받았다고 설명하자 관련 자료를 제대로 내지 않고 있어서 명확한 해명이 되지 않는다고 지적했습니다.
가족들 중에 가장 형편이 좋으신 분은 후보자 같으시고요. 그런데 가장 형편이 좋은 후보자한테 전부 유산을 다 물려주세요. 동생한테 이억 오천 빌린 거는 출마하실 때 빌리셨나요?
네.
근데 이 동생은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형편이 굉장히 안 좋아서 집이 계속 경매를 당하고.
분당 땅 투기 의혹이 불거진 차남의 재산 문제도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야당의 요구에 이 후보자가 결국 재산 내역을 공개했는데요. 이십억짜리 분당 토지와 예금 천삼백만 원, 대출 오천오백만 원이 전부라고 설명했습니다.
네, 이 후보자가 어제는 백 번 사죄한다, 대우각성한다, 뭐 그야말로 사과만 하다가 끝이 났는데 어, 그래도 오늘은 총리 후보자로서의 구상을 좀 밝혔습니까? 어땠습니까?
네, 이 후보자는 정부가 설익은 정책을 발표해 불신을 자초한 최근의 상황은 소통이 해결책이라며 여야와 민심 또 정부의 의견을 종합하고 조율하는 데 역할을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인상과 개편 여부를 놓고 설왕설래가 오간 주민세, 또 건강보험료 체계 등에 대해서도 소신을 밝혔는데요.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자동차 주민은, 주민세는 이게 지방세입니다. 이게 이십 년 전에 부터 이십 년 동안 한 번도 인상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지방정부에서 지방재정의 필요성 때문에 인상의 필요성을 좀 느끼고 있기 때문에 이 문제는 좀 검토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이 건보료 문제는 지금 정부에서 고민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또 정치권에서도 이, 이 일을 제기하고 있기 때문에 이 문제는 좀 종합적인 검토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후보자님.
네, 이 후보자는 공무원 연금에 이어 개편 가능성이 나오는 사학 군인연금 개혁에 대해서는 아직 심각한 적자가 아닌 만큼 고려할 단계가 아니라고 반대 입장을 밝혔습니다.
네, 오늘이 청문회 마지막 날이고 일단 이 총리로서 적격 여부를 바라보는 여야의 시각차는 뚜렷해 보이는데 인준 동의안 처리 두고 여야의 충돌이 불가피해 보이죠.
네, 새정치연합은 오늘 청문회가 끝나면 의원총회를 열어서 당론을 정할 계획이지만 내부적으로는 인준 불가 방침을 굳혔습니다. 문재인 대표는 어제 공개된 녹취록 내용을 문제 삼으면서 그냥 넘길 수는 없게 됐다고 공개적으로 언급했습니다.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언론인들을 교수도 만들어주고 총장도 만들어준다고 큰소리치면서 회유하는 내용은 듣기만 해도 어, 얼굴이 화끈거릴 정도입니다. 이미 두 번에 걸친 총리 후보자의 낙마가 있었고 이번이 세 번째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넘어가려 했으나 더 이상 그럴 수 없게 됐음을 분명히 밝힙니다.
무난한 인준을 낙관했던 새누리당에는 비상이 걸렸습니다. 일단 상황을 더 지켜보겠다며 말을 아끼고는 있는데요. 표대결을 대비해 의원들에게 해외 출장 자제령을 내리며 내부 단속에 나섰습니다. 여당으로서도 단독 표결은 정치적인 부담이 크지만 이번에도 총리 후보자가 낙마한다면 국정 운영에 심각한 타격이 불가피한 만큼 단독 표결 가능성도 배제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국회에서 연합뉴스TV 이경입니다.
이완구 총리 후보자의 청문회에 그야말로 빨간불이 켜지면서 후속 개각 등 청와대 정국 구상이 헝클어지는 모양새입니다.
네, 책임 총리도 차질을 빚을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윤석희 기자입니다.
이완구 총리 후보자의 국회 인준 이후로 개각 등 인사 개편을 늦춘 청와대. 신임 총리의 제청을 받아 개각을 단행하고 이어 청와대 인적 쇄신을 통해 국정 동력을 확보하겠다는 복안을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관심은 이 후보자가 인사청문회를 통과해 제때 총리직을 수행할지에 쏠려 있습니다. 가능성은 낮아 보이지만 지난해 총리 후보자 두 명이 낙마한 데 이어 만약 이 후보자까지 같은 길을 걷게 될 경우 여권 전체가 위기에 봉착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아마 김용환 국회의원께서 참고인 신분으로 나오는 것 같은데 당시에
총리 인준이 늦어질 경우에도 후속 개각 등 설 연휴를 전후로 한 청와대의 정국 구상에 차질이 불가피해 보입니다.
비해서 그러나 곧 이천삼십 년 정도가 되면 현 제도로는 적자가.
민경욱 청와대 대변인은 언론 브리핑을 통해 총리 인준 절차가 원만하게 빨리 진행됐으면 좋겠다는 입장에 변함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정치권 안팎에선 새정치민주연합이 청문 보고서 채택에 합의하지 않는 것은 물론 이 후보자의 인준을 반대할 가능성이 큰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미 문재인 대표가 그냥 넘어갈 수 없다며 사실상 부적격 판단을 내린 터이기도 합니다. 설사 야당이 국회 본회의 표결에 응하더라도 반대표를 던짐으로써 이완구 총리 무력화를 꾀할 것이란 예상이 많습니다. 이 경우 헌법이 정한 총리의 권한을 실질적으로 행사하는 청와대의 책임 총리 구상도 시작부터 힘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YonhapnewsTV 윤석입니다.